오늘 8월 월삭 기도회에 대해서 기도회인데 에스겔서 12장 17절에서 28절 말씀으로 떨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들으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떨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들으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면서 지금으로부터 약 1945년이니까 올해가 2025년이니까 한 80년, 정확하게 한 80년쯤 전에 이맘때에 히로시마에 뿌려진 삐라의 모습입니다. 여기 보면 한자로 공습경고, 공습예고 이런 글자가 적혀 있습니다. 공습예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그 삐라의 내용문이 이런 것입니다. 1945년 8월 6일, 아마 이 삐라는 8월 초에 뿌려졌는데 이런 내용입니다. 8월 6일 날 히로시마에는 과거에 없었던 신형 폭탄이 투하됩니다. 이것이 떨어지기 전에 천황에게 항복하라고 권고하십시오. 만약 천황이 이 말을 듣지 않는다면 8월 6일이 되기 전에 히로시마에서 반경 50km 바깥으로 떨어진 곳으로 피난하십시오. 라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히로시마의 그 원자 폭탄을 떨어뜨리기 전에 미군이 그 무고한 시민들의 희생을 막기 위해서 뿌렸던 삐라입니다. 이 삐라의 내용 속에는 8월 6일 날 엄청난 폭탄이 떨어질 것이고 그 폭탄에는 살아남을 사람이 이 도시에는 없기 때문에 도시 바깥 50km 바깥으로 피난하라는 내용입니다. 물론 이 삐라를 이렇게 그 당시 자기들이 승리하고 전쟁에서 승리하고 있다고 생각했던 일본인들은 대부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주 소수의 사람들만이 이 삐라를 보고 그 50km 바깥으로 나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8월 6일 날 히로시마에는 신형 원자폭탄이 떨어졌고 그 결과 이 폭탄으로 말미암아서
약 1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시속 50km 고정형 이동식.
그 폭탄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30만 명이 넘는 그 히로시마 사람들이 3초 만에 다 이렇게 죽거나 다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대부분의 겨우 살아남은 사람들의 대부분도 이렇게 그 엄청난 고통과 후유증을 이렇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참 만약에 그들이 이런 미군의 경고의 말을 유념하여 들었더라면 이처럼 불행한 사태는 일어나지 않았겠지요. 여기 오늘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 에스겔서 말씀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에스겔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온 힘을 다해 전했습니다. 여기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그는 토판을 가져다가 이렇게 예루살렘 성, 지금 이 벽돌처럼 보이는 게 이게 예루살렘 성의 모형입니다. 모형을 만들고 바벨론 군대가 그 성을 포위한 후에 공격하는 모습을 이렇게 연출하기도 했고요. 또 이제 좌로 390일, 또 오른쪽으로 이렇게 40일을 누워서 이스라엘이 역사 기간 내내 390일은 이스라엘의 전체 역사 기간이고 또 40일은 광야 40년을 가리킨다고 해요. 그 기간 동안을 누워서 이렇게 아주 극소량의 음식과 물을 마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장차 역사 내내 불순종하고 불신앙했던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을 이렇게 몸으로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공격을 받고 예루살렘 성이 공격을 받고 또 이렇게 붙들려가서 오랜 기간 그 죄악을 대가를 지불하게 될 것을 이 에스겔이 경고를 했죠. 그리고 5장에서는 이 머리카락과 수염을 깎아서 우리가 지난주 중에 보았지만 자신의 온몸의 머리카락과 수염을 깎아서 3분의 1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또 3분의 1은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마지막 3분의 1은 바람에 이렇게 날려보내는 어떻게 보면 참 이상한 행동을 했습니다. 이런 행동의 의미는 장차 바벨론이 의해서 이스라엘이 공격을 받을 때에 이렇게 잘리고 태워지고 이렇게 바람에 날려간 머리카락과 수염처럼 이 이스라엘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 사람들에 의해서 성 안에서도 죽임을 당하고 또 성 밖에서도 죽임을 당하고 또 많은 사람들은 바벨론에 의해서 바람처럼 바람에 날려간 그 머리카락처럼 이렇게 날려가게 될 것을 보여주는 그런 행동이었습니다. 그런 행동에다가 오늘 방금 읽었던 우리 본문에 보면 에스겔 선지자가 음식을 먹고 물을 마시는데 마치 그 지진을 경험하고 있는 사람처럼 벌벌벌 떨면서 음식을 먹고 물을 마시는 장면을 연출합니다. 이렇게 이 떨면서 또 아예 벌벌 떨면서 물을 먹고 마시고 근심하는 표정을 짓는 이유는 그 장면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어떤 생각이냐면은 장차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을 때에 이처럼 놀라고 두려워하고 떨면서 먹고 또 마셔야 될 그런 두려움의 시간들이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시간이 오기 전에 참 이렇게 너희들 돌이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돌이킬 것을 예고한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에스겔 선지자가 온몸을 던져서 이렇게 토판을 만들기도 하고 또 이렇게 누워서 왼쪽으로 390일, 오른쪽으로 40일을 누워서 하기도 하고 머리카락을 다 잘라서 뿌리면서 이렇게 또 태우면서 날리면서 어떤 행동을 보여주고 또 우리가 본 것처럼 참 이 물을 벌벌 떨면서 물과 음식을 먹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그렇게 행동했다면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반응하는 게 맞겠습니까? 이스라엘은 이미 바벨론의 공격을 아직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은 이미 바벨론의 두 차례에 걸친 공격을 받았어요. BC 605년에 1차 침공이 있었고 BC 597년에 2차 침공이 있었어요. 지금 이 에스겔 선지자가 말씀을 전하고 있는 이 시점은 BC 한 592년경이에요. 그리고 앞으로 한 4, 5년이 있으면 이제 유다가 그야말로 바벨론의 3차 침공을 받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 이왕에 두 번이나 침공을 받고 크게 낭패를 본 경험이 있었다면 에스겔 선지자가 이렇게 예고하고 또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이런 그 선지자의 행동을 보면서 예사롭게 보면 안 되었습니다. 아, 지금 심각하구나. 우리가 이번엔 세 번째 공격을 받을 건데 공격을 받으면 이 예루살렘 성벽은 무너지고 성전은 불타고 또 우리는 포로로 끌려가게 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그런 어떤 반응을 보이는 것이 정상적인 반응일 것입니다. 그 정상적이라면 우리가 두 번째까지 침공을 당했으니 세 번째도 침공을 당할 수 있겠구나. 선지자가 그걸 예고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우리의 이런 잘못된 행동들을 더 이상 계속하지 말고 돌이켜야 되겠구나. 이게 정상적인 사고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여기 우리가 읽었던 오늘 성경 구절 22절과 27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2절 중에 사람들이 이스라엘 땅에서 이르기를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지리라. 그 예언자가 예고한 날이 그 예언이 응하는 날이 더디게 오고 모든 묵시, 선지자를 통해 주시는 이런 묵시가 응하지 않고 사라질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었고 또 27절에 보면 그 묵시는 여러 날 후에 만약에 일어난다 해도 그 에스겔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예언은 저 먼 훗날에 일어날 일이다. 우리하고는 상관이 없다 하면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무시하고 또 그 말씀에 귀를 전혀 기울이지 않는 이 경고의 말씀은 더디고 사라질 말씀이고 또 응한다 할지라도 저 먼 훗날의 일이기 때문에 우리하고는 상관이 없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귀를 기울이지 않는, 참 그야말로 이런 거 비슷한 것 같습니다. 집에 불이 났는데 불이 나서 다 타고 있고 곧 집도 무너져 다 죽게 된 상황인데도 그 불타서 무너지기 일보 직전에 집에서 앞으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하면서 지금 무너지고 있는 게 눈에 보이는데도, 이렇게 무너지면 다 깔려 죽는 게 눈에 보이는데도 그 일이 안 일어난다고 하고 그 일이 오랜 후에 일어날 일이라고 말하면서 나오지 않는, 그 불타서 무너지려고 하는 그 집에서 나오지 않는 그 아주 어리석고 미련하고 그런 모습입니다. 결국 이런 어리석고 미련한 고집을 피우던 이스라엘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듣기 싫어했던 이스라엘이 어떻게 되었는가 하면은 에스겔 선지자의 말씀과 말씀 선포와 경고가 있고 난 후에 참 3, 4년도 되지 못해서 이 바벨론의 3차 침공을 받고 성벽은 무너지고 성전은 불타고 수많은 사람들이 살해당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처참한 몰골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정말 슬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히로시마의 원자폭탄이 떨어질 때에 그 미군이 한 달 전부터 경고의 삐라를 이 도시를 피하라고 도시를 떠나라고 경고했는데 사람들이 자신들이 이기고 있다고 스스로 착각하면서 이렇게 그들의 경고의 말을 듣지 않아서 3초 만에 30만 명이 죽임을 당했다는 것처럼 또 바벨론을 통한 바벨론에 의한 하나님의 심판 경고를 무려 이렇게 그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몇 년 동안이나 계속해서 이렇게 경고를 받았지만 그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무시했다가 결국은 그 바벨론에 의해서 처참한 참 고통을 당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가볍게 여기고 무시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런 분입니다. 하나님은 민수기 23장 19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지 않으신다. 사람들은 거짓말을 잘 하잖아요. 사람들은 하지도 않을 거면서 한다고 하고 한다고 하면서도 하지 않는 그런 일들을 많이 하는 게 사람입니다. 그리고 한다고 했다가도 그 말한 바를 금방 철회하고 바꾸는 존재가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그런 사람들 속에 살다 보니 사람들의 말에 대해서 신뢰하지 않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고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는 그런 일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가, 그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사람 말 듣듯이 하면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무겁게 듣고 신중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듣고 신중하게 반응해야 됩니다. 하나님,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아, 이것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말씀이구나 하고 무겁게 듣고 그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내 인생의 생과 사를 결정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신중하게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여기다가 죽을 수 있고 망할 수 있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생명이 걸려 있는 것처럼 그 말씀을 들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 제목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들어야 된다고 했냐면 떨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들을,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떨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진지하게 생각하면서 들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떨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듣는 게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 짧게 생각해 보고 우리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두려워하는 태도로 그 말씀을 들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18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말씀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야, 너는 떨면서 내 음식을 먹고 또 놀라고 근심하면서 내 물을 마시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 말씀의 의미는 뭐냐면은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장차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의 공격을 받고 처하게 될 그 힘든 상황을 이렇게 생각할 때에 떨면서 음식을 먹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물을 마시게 함으로 이렇게 표현하게 하십니다. 나중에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공격을 받고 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들이 얼마나 두렵고 또 얼마나 힘든지 음식을 먹어도 이렇게 떨면서 음식을 먹을 수밖에 없었고 물을 마셔도 놀라고 근심하면서 물이 이렇게 입에 안 넘어갈 정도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상황에 처하게 될 것인데, 그것을 미리 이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떨고 또 근심하면서 놀라면서 그렇게 떡을 먹고 물을 마시라고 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경고하고 계시는 것인데, 참 만약에 이러한 에스겔 선지자의 행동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진짜로 놀라워하고 떨면서 근심했다면 아마 자신들이 실제로 바벨론의 침공을 받는 일은, 3차 침공을 받는 일은 면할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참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떨면서 놀라고 근심하면서 듣는다면 그 사람은 오히려 하나님 말씀에 대해 놀라는 사람, 그 사람은 세상으로 인해서 세상 사람들의 말에 대해서 놀라지 않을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은 인생의 두려운 것들로부터 노연하는 그런 참 은혜를 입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어떤 태도로 들어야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놀라는 마음으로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참 경외함으로 하나님 말씀에 그 반응하면서 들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참 이스라엘이 처했던 그런 슬픈 운명을, 슬픈 결과를 갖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만약에 그 말씀에 참 진지하게 반응하고 떨며 이렇게 이 놀람으로 듣는다면 마치 노아 홍수 시대에 그 노아가 방주를 예비함으로 구원함을 얻었던 것처럼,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구원을 얻었던 성경의 많은 신앙의 선배들과 같은 구원을 얻는 이러한 삶을 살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보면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태도는 이 말씀을 참 먼 훗날에 이루어질 말씀으로만 여기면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보았던 말씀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에스겔 선지자의 그 온몸을 던진 경고 앞에서 보이는 반응이 여기에 나옵니다. 어떤 반응인가 하면 여기 그들은 이 땅에서 그 여호와의 말씀이 이르기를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질 것이다. 이렇게 아까도 본 것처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묵시는 27절에는 여러 날 후에 일어날 일이다 하면서 그 하나님 말씀을 참 사라질 말씀이라고, 또 이 말씀이 여러 날 후에 이루어질, 어쩌면 안 이루어질 수도 있는, 그래서 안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말씀으로 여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태도가 결국 그들을 망하게 만들고 말지요. 그들의 예상과는 달리 이 이스라엘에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지지도 않았고 또 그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이렇게 나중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아주 빨리 신속하게 3, 4년이 지난 후에 그들의 삶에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명심하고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훨씬 더 정확하게 이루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가 어떻게 들어야 됩니까? 먼 훗날에 이루어질 수도 있고 안 이루어질 수도 있는 그런 말씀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참 우리 가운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훨씬 더 참 이렇게 신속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앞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반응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참 회개하라고 할 때 회개하고 또 버리라고 할 때 그 잘못된 것들을 버리라고 하실 때 버리고 돌아서라 할 때 돌아서는, 그리고 또 반면에 이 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으로부터 신속하게 돌아서야 되겠고 동시에 구하라고 하시는 것, 기도하라고 할 때 기도하고 또 믿고 순종하라고 할 때 순종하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했던 사람들이 누굽니까? 우리 성경에 나오는 그런 다윗 같은 인물이 그런 인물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 말씀이 회개하라 할 때 회개하고 또 하나님 말씀 앞에 참 순종하라고 할 때 순종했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또 반면에 아브라함 같은 사람도 그래서 하나님이 본토 아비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할 때에 그 말씀 앞에서 갑니다. 가고 순종하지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할 때 드립니다. 그렇게 할 때에 그의 인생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고 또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졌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바라는 것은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이 이런 하나님 앞에 이런 말씀의 태도를 갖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이 먼 훗날에 이루어질 일인 것처럼 또 지금 나와하고는 상관없는 일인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참 지금 임하는 말씀이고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참 우리가 그 한 말씀 한 말씀을 놀라고 두려워하고 또 근심하며 듣고 또 그 말씀 앞에 우리의 온 삶을 들여서 순종하고 또 그 말씀 앞에 우리가 반응하는 그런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2025년 새롭게 시작되는 이 8월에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앞에 정말 뜨겁게 좀 반응해 봅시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하고 떨며 놀라며 근심하며 듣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고, 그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참 신속하게 이루어지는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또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